안녕하세요. 금융나침반입니다. 자, 오늘은 현재 2금융권인 캐피탈 또는 저축은행에서 취급하는 사업자금 아파트 후순위 담보대출입니다. 이 상품에 대한 자격 조건을 안내를 해드릴 건데, 자, 여기 보면 후순위라고 제가 했어요. 이 뜻은 뭐냐면 현재 본인 소유의 아파트가 있는데 기존 대출이 전혀 없어. 이런 경우에는 이 사업자금 용도를 받을 게 아니라 가계자금을 이용을 해야 돼요. 시중은행에서 취급하는. 그래야지 이자를 훨씬 더 낮게 이용을 합니다. 그러니까 이런 2금융권 상품을 이용하지 마시고 반드시 은행 가서 문의를 해보시고, 현재 선순위를 이용하고 있거나 선순위로 세입자가 있는 분들, 이런 분들이 후순위로 이용을 하고자 할 때 그때 문의를 주시면 되고요. 자, 이 상품의 대상은 소유권이 이전된 지 3개월 이상, 3개월 이상. 그러니까 현재 내 소유이지만 3개월 이상은 되어 있어야 돼요. 본인 또는 공동명의의 아파트를 얘기합니다. 공동명의라는 것은 뭐 배우자 또는 뭐 부모님하고 같이 공동명의로 되어 있는 경우를 얘기하는데, 반드시 공동명의자의 동의는 필수입니다. 자, 직업은 사업자금 용도니까 당연히 3개월 이상 된 개인 사업자 또는 법인 대표가 적용이 가능하고, 직장인이나 프리랜서는 안 됩니다. 뭐 무직자는 말할 것도 없고. 그런데 직장인하고 프리랜서가 가능한 방법이 있어요. 그건 바로 이제 즉발사업자라고 해가지고, 이거 뭐 어디 금융사나 다 취급하는 건 아니고 일부 금융사에서 사업자를 임의적으로 내는 거예요. 사업자금 용도로 이용하기 위해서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즉발사업자를 내가지고 진행하는 경우도 있는데, 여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상담을 통해서 알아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시세는 KB 시세 1억 5천만 원 이상이어야 됩니다. 무조건. 그리고 LTV 최대 85%. 우리가 이렇게 자격조건 살펴보면 어디 금융사는 뭐 90%까지 된다 이렇게 메모는 되어 있어요. 근데 실질적으로 85% 이상 나가질 않습니다. 지금. 왜? 아파트 시세가 계속 떨어지고 있으니까. 그 이상은 무리죠. 그렇기 때문에 거의 85% 이상은 어렵다 보시면 되고, 사실 85%도 잘 안 나가는 경우가 많아요. 80%가 좀 많이 나가긴 합니다. 자, 그러면 LTV 최대 85%면 무조건 85%가 딱 나오느냐? 85%를 계산할 때는 그냥 내 아파트 시세의 85%만 계산해서는 안 되고, 선순위로 이용한 금액, 예를 들어서 은행에서 이용을 했을 거 아니에요. 그럼 그 이용한 금액에 대한 설정 금액, 해당 아파트의 설정이 보통 110% 또는 120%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그 설정 금액을 뺀 나머지에서 85%까지 이용이 가능하다고 되면 되고, 그러니까 자, 선순위 설정금을 뺀 나머지 금액. 그리고 만약에 세입자가 있다. 그러면 보증금의 120%를 뺀 나머지 금액만 이용을 할 수 있다라는 거고, 이 세입자가 있는 경우에는 대부분 세입자 동의가 또 필수인 경우가 많습니다. 하지만 몇몇 금융사에서는 세입자 동의가 없이도 진행이 가능하니까 그 부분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자, 기간은 보통 3년 만기 일시, 그러니까 3년간 이자만 내다다가 만기 때 전액 상환하는 방식인데, 그 상황에 따라서 만기가 돼가지고 채무자의 뭐 소득이라든가 신용이라든가 크게 변동이 없다면 세 번까지 연장이 또 가능하죠. 아니면 원리금 균등, 원금과 이자 같이 나눠서 매달 납부하는 방식을 이용할 수가 있고요. 저는 이런 분들한테 솔직히 추천을 많이 드립니다. 이것 좀 제가 봤을 때 중요한데, 뭐 사업자금 용도하고 생활비 이건 뭐 당연한 거고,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건 고금리 후순위. 그러니까 내가 현재 후순위 대출 이용하고 있어. 그냥 사업자금 용도로 이용을 하고 있는데, 이게 예전에 이자가 높았을 때 이용을 하던 거라 하다 보니까 현재 적용된 이자가 굉장히 높아. 그래서 이걸 조금이라도 더 이자를 낮추기 위해서 이용을, 고금리 후순위 대출 이용하고 있는 분들은 조금이라도 이자를 낮추기 위해서 이용을 하시거나, 또는 신용대출, 고금리 신용대출이죠. 2금융권의 뭐 신용대출, 현금 서비스, 카드론, 뭐 대부업 이런 거 때문에 이자 지출이 많잖아요. 그러면 이런 분들이 이 상품을 이용한다면 훨씬 더 낮은 이자로 대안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자 지출도 줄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. 자, 오늘은 현재 2금융권인 캐피탈하고 저축은행에서 취급하는 사업자금 용도의 아파트 후순위 담보대출 자격 조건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렸고요. 다음번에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